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기소유예 처분이 국민의 권리와 이익을 침해할 때는 기소유예 처분을 취소하기 위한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데, 법무법인 대한중앙은 조기현 헌법재판 전문 변호사를 중심으로 기소유예 취소 헌법소원 사건을 매우 많이 다뤄왔습니다. 수많은 승소 사례가 있는데 이 승소 사례도 유형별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고의 부존재를 입증해서 승소한 사례입니다. 예를 들어서 의뢰인이 편의점에 갔다가 비오는 날 우산을 꽂아놓고 나가면서 자기 우산이 아닌 조금 더 비싼, 한 3,000원 정도 비싼 남의 우산을 가지고 나갔어요. 그런데 그 우산 주인이 이 의뢰인이 의도적으로 비싼 고가의 우산을 훔쳐갔다고 신고를 해서 억울하게도 검사로부터 너 우산 훔쳐갔지 라고 지목당해서 절도죄 기소유예 처분을 받게 된 케이스에서 이 의뢰인이 결코 그 3,000원 비싼 우산을 훔쳐가려고 할 만한 사람이 아니었다. 다만 본인의 우산과 실수로 가져간 우산의 모양이 비슷해서 가져간 것 뿐이지 절대 훔치려는 뭐가 없었다? 고의가 없었다라는 것을 입증을 해서 기소유예 취소 헌법소원 승소한 사례, 이런 형태의 승소 사례들이 있고, 두 번째는 법령에서 정한 형법상 해당 범죄 행위에 해당하는 행위가 아니라는 주장이 받아들여져서 기소유예 처분 취소 승소한 사례가 있습니다. 우리 법에서는 유사군복을 판매할 수 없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의뢰인이 어떤 사제 전투화를 판매를 했는데 검사가 이 의뢰인이 판매한 사제 전투화가 법령에서 정한 유사군복에 해당하니까 사제전투화 판매한 행위가 유사군복 판매 행위로서 범죄에 해당한다고 기소유예 처분을 준 사안이었는데, 저희 법무법인에서 이 사제전투화는 법에서 정한 유사군복에 도저히 포섭될 수 없다, 유사군복이 아니다라는 점을 입증을 해서 이 기소유예 처분 취소 헌법소원을 승소한 사례가 있습니다. 앞사례와는 좀 다르죠. 앞사례는 뭐였어요? 고의가 부존재한다, 고의가 없다라는 점을 입증해서 승소한 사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사례는 법에서 정한 범죄 행위에 우리가 한 행위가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주장해서 입증 승소한 사례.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어떤 사례가 있냐? 사실상 일반 법원이 판례를 뒤집는 형태의 승소 사례도 있습니다. 우리 법원은 아무리 부모라 하더라도 미성년자 아동을 훈육할 때 물리력을 행사하면은 기본적으로는 전부 범죄로 봐요. 아동학대라든지 폭행이라든지 이런 범죄로 보는 판례인데, 어떤 부모님이 아이에 대해서 체벌을 하는 과정에서 정당한 훈육 목적의 정당한 체벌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법원이 기본적으로 물리력을 행사하는 형태의 체벌을 전부 범죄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모님을 수사한 검사는 너 범죄 저질렀어 하고 부모님한테 기소유예 처분을 준 거죠. 하지만 부모님 입장에서는 정말 아이를 몹시 사랑하고 아주 정당한 테두리 내에서 훈육 목적 체벌을 한 것뿐인데 내가 부모로서 범죄자가 되는 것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어서 기소유예 처분 취소 헌법소원을 제기합니다. 저는 여기서 정당한 훈육 목적 체벌이 일반적인 범죄에 해당하는 체벌과는 분명히 구분된다는 점을 입증을 해서 이 부모님에게 내려졌던 기소유예 처분을 취소하는 헌법소원 심판 승소 사례가 있습니다. 이것도 앞서 말했던 두 가지 사례와는 좀 다르죠. 이것은 기본적으로 축적되었던 일반 법원의 판례를 헌법재판을 통해서 기소유예 처분 취소를 이뤄낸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동일하게 기소유예 처분을 취소하는 헌법소원이라는 절차를 이용한다 하더라도 쟁점이 다르다면 그 다른 쟁점마다 적절히 대응할 수 있는 법률적, 헌법적 전략이 필요합니다. 헌법재판 전문 변호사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